여러분은 매일 습관처럼 혈압약을 삼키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작은 알약 하나가 침대 위에서는 전혀 다른 결과를 불러옵니다. 혈관을 지켜야 할 약이 정작 부부의 웃음을 빼앗고 남자의 자신감을 무너뜨린다면 믿을 수 있겠습니까? 문제는 약만이 아닙니다. 기름진 음식, 늦은 밤 술잔, 짭짤한 간식, 이 무심한 습관들이 쌓여 조용히 힘을 갉아먹고 있습니다. 더 무서운 것은 몸이 아니라 마음입니다. 한 번의 실패, 두 번의 불발, 그 기억이 그림자가 되어 따라다니며 아직 건강한 몸조차 반응하지 못하게 만듭니다. 여기에 침묵이 더해집니다. 남편은 숨기고 아내는 오해합니다. 말하지 않는 순간 마음은 멀어지고 관계는 차갑게 식어갑니다. 그러나 끝은 아닙니다. 희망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다시 웃음을 되찾은 남자들은 기적을 만난 것이 아니었습니다. 작은 선택, 작은 습관, 작은 대화를 바꿨을 뿐입니다. 오늘의 선택이 내일의 자신감을 만들고 그 자신감이 관계를 살립니다. 회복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당신이 지금 내리는 선택 속에 다시 강해질 길이 숨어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으로 이 지혜를 더 많은 분과 함께 나누어 주시길 바랍니다. 일부 혈압약, 침대 위에서 가장 먼저 신호를 보낸다. 여러분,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작은 알약 하나로 하루를 시작하는 분들 많으시지요. 혈압약? 겉으로는 심장을 지켜주는 든든한 방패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그 알약 하나가 당신의 또 다른 삶을 조용히 흔들고 있다는 사실 혹시 아십니까? 혈압약을 먹는 남성들 중 상당수가 한 가지 공통된 고민을 안고 있습니다. 예전 같지가 않다. 밤에 자신감이 사라졌다. 그들은 피곤해서 그런 줄 압니다. 나이 들어서 자연스러운 현상이라 여기기도 합니다. 하지만 진실은 다릅니다. 혈압약이 가장 먼저 무너뜨리는 곳은 바로 침대 위에서의 남자의 힘입니다. 왜 하필 침대 위일까요? 혈압약은 혈압을 낮추어 심장과 뇌혈관의 부담을 줄입니다. 그 과정에서 피의 흐름도 느려집니다.
특히 성기로 향하는 섬세한 혈관은 그 흐름이 가장 먼저 줄어듭니다. 결과는 분명합니다. 발기력이 약해지고 자신감이 흔들리며 부부 사이의 균형이 깨집니다. 여러분, 발기력은 단순한 남성 문제가 아닙니다. 발기력은 곧 혈관의 거울입니다. 심장이나 뇌혈관이 막히기 전에 가장 먼저 반응하는 곳이 성기입니다. 가늘고 민감한 혈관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의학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발기부전은 심혈관 질환의 가장 빠른 경고 신호다. 그런데 문제는 혈압약이 그 경고를 더 빠르게 불러올 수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물론 혈압약이 필요 없는 것은 아닙니다. 혈압을 조절하지 않으면 심장마비나 뇌졸중 같은 치명적인 결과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혈압약은 분명히 중요한 치료제입니다. 하지만 그 그림자 역시 분명히 존재합니다. 약으로 혈압을 낮추는 동안 남자의 가장 은밀한 영역이 조용히 힘을 잃어갑니다. 아내는 차마 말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남편의 변화를 가장 먼저 알아차립니다. 예전 같지 않은 눈빛, 달라진 손길, 사라진 자신감. 그 침묵은 곧 외로움이 되고 서운함이 되고 결국 부부 사이의 벽이 됩니다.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것은 한 가지입니다. 혈압약은 심장을 지켜주지만 삶의 또 다른 부분을 흔들 수 있습니다. 그 사실을 외면해서는 안 됩니다. 그냥 나이 탓이겠지. 약 때문은 아닐 거야. 이런 식으로 넘어가면 문제는 점점 깊어집니다. 한 조사에 따르면 혈압약을 복용하는 남성 중 상당수가 성기능 저하를 경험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부분은 의사에게조차 말하지 못했습니다. 부끄럽기도 하고 어쩔 수 없다고 체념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 침묵이야말로 더 큰 불행의 시작입니다. 여러분, 지금 느끼는 작은 변화는 몸이 보내는 큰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 신호를 무시하면 심장은 더 빨리 무너지고 사랑은 더 멀어지고 삶의 질은 급격히 추락합니다. 오늘의 메시지입니다. 혈압약이 침대 위에서 가장 먼저 신호를 보낸다. 그 신호를 알아차리고 오늘부터 생활 습관을 바꾸는 것. 그것이 부부의 사랑과 삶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이 부 약의 그림자, 왜 성기능이 먼저 무너지는가? 여러분, 혈압약은 참 묘한 약입니다. 겉으로는 생명을 지켜주는 은인 같지만 속으로는 삶의 또 다른 영역을 조용히 흔들어 놓습니다. 그중 가장 먼저, 가장 뚜렷하게 드러나는 곳이 어디일까요? 바로 침대 위에서의 남자의 힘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담배도 끊었고 술도 줄였는데 왜 예전 같지 않지? 나이 때문이라면 왜 이렇게 갑자기 달라진 걸까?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혈압약의 작용 원리 때문입니다. 혈압약은 크게 두 가지 작용을 합니다. 첫째, 혈관을 넓히거나 이완시켜 혈압을 낮춥니다. 둘째, 심장의 펌프 작용을 완화시켜 혈액이 세게 치고 나가지 않도록 조절합니다. 겉으로 보면 아주 좋은 기능이지요. 심장과 뇌혈관을 지켜주는 든든한 장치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 과정에서 성기 쪽 혈류가 가장 먼저 줄어든다는 사실입니다. 왜 하필 성기일까요? 그 이유는 혈관의 굵기와 민감성에 있습니다. 심장이나 대동맥처럼 굵은 혈관은 조금의 변화로는 크게 흔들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성기로 향하는 혈관은 아주 가늘고 예민합니다. 조금만 압력이 떨어져도 피가 충분히 모이지 못합니다. 결국 발기력이 무너지고 자신감이 흔들리게 되는 것이지요. 의학자들은 이것을 가장 먼저 무너지는 경보등이라고 부릅니다. 심장병의 전조, 뇌졸중의 신호는 이미 몸속에서 오래전부터 준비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보다 앞서 가장 민감한 곳이 먼저 반응을 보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발기부전은 단순한 부부 문제를 넘어 혈관 건강의 조기 경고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혈압약 자체가 모든 문제의 원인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혈압약이 아니더라도 혈관이 굳어가고 혈류가 막히고 신경이 둔해지면 역시 같은 현상이 나타납니다. 하지만 혈압약은 그 과정을 더 앞당기고 더 뚜렷하게 드러내는 역할을 합니다. 여러분, 남자에게 있어 침대 위의 자신감은 단순한 쾌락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삶의 활력이고 부부 사이의 신뢰이며 자신의 존재감을 확인하는 중요한 영역입니다. 그래서 더 치명적입니다. 혈압약으로 인해 힘이 무너질 때 그 충격은 몸보다 마음에 먼저 다가옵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심정을 고백합니다. 차라리 머리가 아픈 게 낫지, 아내 앞에서 자신감을 잃는 건 견디기 힘들다. 그만큼 침대 위의 문제는 남자의 자존심 깊숙한 곳을 흔듭니다. 여러분, 여기서 기억해야 할 사실은 이겁니다. 혈압약이 당신의 삶을 지켜주는 동시에 당신의 삶을 흔들 수도 있다는 것. 이 모순을 외면하면 몸은 더 빨리 무너지고 마음은 더 깊이 상처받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변화의 신호를 외면하지 말아야 합니다. 나이 탓이라고 넘기지 마십시오. 둘째, 의사에게 반드시 솔직하게 이야기해야 합니다. 혈압약 중에서도 부작용이 적은 약이 있고 성기능에 부담을 덜 주는 약도 있습니다. 셋째, 생활 습관을 바꾸는 것이 필요합니다. 걷기, 체중 관리, 식습관 개선은 혈압 조절과 발기력 회복에 동시에 효과가 있습니다. 오늘의 메시지입니다. 혈압약의 그림자는 가장 은밀한 곳에서 먼저 드러난다. 이 신호를 무시하지 마십시오. 부끄러운 것이 아니라 당신의 건강을 위한 가장 중요한 경고입니다. 삼부 생활 습관의 함정, 약보다 더 무서운 적. 여러분, 혈압약은 분명 무겁고 두려운 이름입니다. 하지만 정작 남자의 힘을 먼저 무너뜨리는 것은 약이 아니라 생활습관이라는 사실 알고 계십니까? 많은 분들이 나는 약 때문에 그렇다라고 생각하시지만 그 전에 이미 생활 속 작은 선택들이 당신의 몸을 안에서부터 흔들고 있었습니다. 첫 번째 습관은 기름진 음식입니다. 삼겹살, 튀김, 기름에 절인 반찬들. 한두 번은 괜찮다고 생각하지요. 하지만 그것들이 쌓여서 혈관을 막습니다. 혈관은 마치 물길과 같습니다.
깨끗한 물길은 거침없이 흘러가지만 기름과 찌꺼기가 끼면 좁아지고 막히게 됩니다. 그 결과 가장 예민한 성기의 혈관이 먼저 압력을 잃고 힘을 잃습니다. 두 번째 습관은 늦은 밤의 과식입니다. 밤마다 배가 출출하다고 라면, 술, 안주를 찾는 순간 그것이 바로 몸의 시계를 깨뜨리는 칼날이 됩니다. 밤에 먹은 음식은 소화가 잘 되지 않고 혈당과 혈압을 동시에 치솟게 만듭니다. 그런데 더 무서운 건 그 순간 바로 성기의 혈류가 억제된다는 점입니다. 침대 위에서 힘을 쓰기도 전에 이미 내 몸은 무거운 짐을 짊어지고 있는 셈이지요. 세 번째 습관은 운동 부족입니다. 나이 들어 무릎이 아파서 못 걷는다. 일 끝나고 피곤해서 그냥 눕는다. 이렇게 핑계를 대며 하루하루를 보내다 보면 혈관은 점점 굳어지고 심장과 성기는 동시에 약해집니다. 여러분, 성기는 근육입니다. 쓰지 않으면 퇴화합니다. 움직이지 않으면 힘을 잃습니다. 운동은 단순히 다리 근육을 키우는 것이 아니라 혈관과 성기의 생명줄을 지켜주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네 번째 습관은 스트레스와 분노입니다. 아내와 다투고 자식 문제로 속상하고 직장에서 쌓였던 감정이 풀리지 않은 채 누우면 몸은 긴장하고 혈관은 수축합니다. 이때 아무리 좋은 약을 먹어도 아무리 비싼 건강 보조제를 챙겨도 효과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성기는 마음의 상태와 직결되기 때문입니다. 스트레스는 곧 침대 위의 적입니다. 다섯 번째 습관은 무심한 흡연과 음주입니다. 하루 한두 개비쯤 괜찮겠지. 술은 적당히 마시면 혈액순환에 좋다던데. 이렇게 합리화하지만 사실 술과 담배는 가장 먼저 성기의 혈관을 조여옵니다. 담배 한 모금, 술 한 잔이 그날 밤을 송두리째 빼앗아 갈 수 있다는 사실. 이걸 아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여러분, 결국 문제는 약이 아닙니다. 약은 단지 드러나는 현상을 더 빠르게 보여줄 뿐입니다.
진짜 적은 나도 모르게 반복하는 생활 습관입니다. 이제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만약 오늘 밤 아내와의 순간이 실패로 끝난다면 당신은 그것을 약 탓으로만 돌리시겠습니까? 아니면 오늘 낮에 무심코 먹었던 음식, 하루 종일 앉아만 있었던 습관, 쌓아둔 스트레스의 무게를 돌아보시겠습니까? 오늘의 메시지입니다. 습관은 약보다 강하다. 나쁜 습관은 약의 부작용보다 더 빨리, 더 깊이 남자의 힘을 무너뜨린다. 그러니 오늘부터라도 작은 변화를 시작해 보십시오. 밥상에서 기름진 음식 대신 채소를 조금 더, 잠들기 전 스트레스 대신 평온한 호흡을, 매일 삼십 분의 걷기를 반드시 지켜내십시오. 그것이야말로 혈압약의 그림자를 이겨내고 삶의 힘을 지켜내는 가장 확실한 길입니다. 사부 침대 위의 자신감, 왜 마음이 먼저 무너지는가? 여러분, 성기능이 약해지는 원인을 말할 때 사람들은 흔히 혈관이나 약의 부작용을 떠올립니다. 물론 맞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먼저 무너지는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마음 그리고 자신감입니다. 많은 남성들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몸은 아직 버틸 수 있는데 마음이 먼저 무너진다. 왜 그럴까요? 첫 번째 이유는 불안의 그림자입니다. 혈압약을 먹고 있는 자신을 떠올리면 혹시 오늘은 안 되면 어떡하지? 아내가 실망하면 어쩌지? 이런 불안이 먼저 엄습합니다. 이 불안은 혈관을 죄어버리고 몸은 반응하기도 전에 이미 마음이 굳어져 버립니다. 결국 실패는 몸이 아니라 불안한 생각 속에서 먼저 시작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과거의 기억입니다. 한 번의 실패, 두 번의 불발. 그 기억은 깊은 흔적을 남깁니다. 나는 이제 끝난 걸까? 라는 절망이 머릿속을 맴돌게 되지요. 이 기억은 마치 그림자처럼 따라다니며 다음 순간에도 같은 결과를 만들 수 있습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예기 불안이라고 부릅니다. 즉, 실패할까 두려워하는 순간 이미 실패를 준비하고 있는 것이지요. 세 번째 이유는 관계의 부담입니다. 아내는 말하지 않아도 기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남편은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은 꼭 성공해야 해. 이 과도한 부담감이 도리어 몸을 얼어붙게 만듭니다. 마음이 자유로워야 몸도 반응하는데 관계가 시험대처럼 느껴지니 자연스러운 흐름이 사라지고 맙니다. 네 번째 이유는 자존심의 상처입니다. 남자에게 성기능은 단순한 능력이 아닙니다. 존재의 무게, 자존심과 연결된 문제입니다. 그래서 한 번의 실패가 단순한 사건이 아니라 나는 무가치하다라는 생각으로 번져갑니다. 이 상처는 스스로를 더 위축시키고 다시 침대에 오르기조차 두려워지게 만듭니다. 다섯 번째 이유는 대화의 부재입니다. 많은 부부가 성기능 문제를 입 밖으로 꺼내지 않습니다. 아내는 오해합니다. 혹시 나를 더 이상 원하지 않는 걸까? 남편은 숨깁니다. 내가 약해진 걸 들키면 안 돼. 결국 서로의 마음이 멀어지고 문제는 더 깊어져 갑니다. 여러분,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성기능의 절반은 몸이 아니라 마음이라는 점입니다. 몸이 조금 느려져도 마음이 단단하면 관계는 이어집니다. 하지만 마음이 무너지면 건강한 몸조차 반응하지 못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마음을 회복할 수 있을까요? 첫째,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한 번의 실패는 끝이 아니라 과정입니다. 오늘 안 되면 내일도 있다. 이 여유가 있을 때 몸은 다시 반응합니다. 둘째, 아내와의 대화를 열어야 합니다. 솔직하게 털어놓는 순간 오해는 사라지고 마음은 편안해집니다. 당신과 함께하는 시간이 소중하다. 이 고백이야말로 최고의 약입니다. 셋째, 작은 성공을 쌓아야 합니다. 가벼운 스킨십, 손을 잡고 걷는 일상. 그 속에서 자신감은 다시 차오릅니다. 오늘의 메시지를 드립니다. 침대 위의 자신감은 약이 주는 것이 아니다. 내 마음을 세우는 순간 몸은 자연스럽게 따라온다. 여러분, 혈압약이 치명적인 이유는 단지 혈관을 압박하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 약이 불안을 키우고 스스로 마음을 갉아먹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마음은 약보다 강합니다. 자신감을 회복한 순간 약의 그림자조차 이겨낼 수 있습니다.
오부 회복된 남자들, 그들이 선택한 길. 여러분, 앞선 이야기에서 우리는 혈압약의 부작용, 생활습관, 심리적인 불안까지 살펴봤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마지막으로 물어야 할 질문이 있습니다. 과연 회복은 가능한가? 정답은 그렇다입니다. 저는 많은 사례를 보아왔습니다. 혈압약을 복용하면서도 다시 자신감을 되찾고 부부의 웃음을 되찾은 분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특별한 약을 먹은 것도 아니고 갑자기 젊어지는 기적을 경험한 것도 아닙니다. 단지 하나씩 작은 습관을 바꾸어 갔습니다. 첫 번째 선택은 먹는 것의 변화였습니다. 기름지고 짠 음식, 늦은 밤 술자리. 이것은 단순한 식습관이 아니라 혈관을 갉아먹는 칼날이었습니다. 회복된 남자들은 이 습관을 버리고 채소와 과일, 생선, 올리브유 같은 깨끗한 음식을 택했습니다. 처음엔 맛이 밋밋하다고 했지만 몇 달이 지나자 몸이 달라졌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는 순간 가벼워졌고 밤이 되면 다시 자신감을 느꼈습니다. 두 번째 선택은 움직임의 회복이었습니다. 이제 나이도 들었는데 운동은 무슨, 이렇게 말하던 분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루 삼십 분 걷기만 시작해도 변화는 찾아왔습니다. 걸을수록 혈관은 열리고 심장은 힘을 얻었습니다. 무엇보다 몸을 움직이면 마음까지 활력을 얻습니다. 이 단순한 습관이 침대 위의 자신감을 다시 불러냈습니다. 세 번째 선택은 마음의 해방이었습니다. 과거의 실패, 아내의 눈빛, 그리고 약 부작용에 대한 두려움. 이 모든 짐을 내려놓는 순간 비로소 관계가 다시 자연스러워졌습니다. 그들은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실패해도 괜찮다. 중요한 건 함께하는 시간이다. 이 마음이 편안함을 만들었고 편안함이 다시 몸의 반응을 이끌어냈습니다. 네 번째 선택은 부부의 대화였습니다. 침묵은 관계를 더 멀어지게 합니다. 하지만 솔직한 대화는 가장 강력한 회복의 시작이었습니다.
아내는 남편이 약해져서 실망한 것이 아니라 말하지 않고 숨기는 태도에 더 아팠던 것입니다. 나는 여전히 너를 사랑한다. 이 고백 하나로 서로의 마음은 다시 가까워졌습니다. 그리고 그날 이후 침대 위의 분위기도 달라졌습니다. 다섯 번째 선택은 몸 전체의 건강을 바라보는 눈이었습니다. 성기능은 결코 한 부분의 문제가 아닙니다. 혈관의 건강, 심장의 리듬, 심리적 안정, 부부의 관계. 이 모든 것이 어우러져야 비로소 회복이 이루어집니다. 회복된 남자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성기능은 정력이 아니라 내 삶의 건강이었다. 이제 결론을 내릴 시간입니다. 혈압약이 치명적이 되는 이유는 단순히 약 때문이 아닙니다. 그 약을 두려워하며 마음을 잃을 때 삶 전체가 무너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작은 선택, 작은 습관, 작은 대화가 삶을 다시 세울 수 있습니다. 오늘도 당신은 선택할 수 있습니다. 기름진 음식을 택할 것인가, 아니면 깨끗한 음식을 택할 것인가? 침묵 속에서 불안을 키울 것인가, 아니면 대화 속에서 평안을 찾을 것인가? 포기할 것인가, 아니면 다시 걸어갈 것인가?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회복은 먼 곳에 있지 않다. 오늘의 작은 선택 속에 있다. 이 한마디를 마음에 담고 당신의 삶이 다시 힘을 얻기를 바랍니다. 이 영상이 마음의 작은 등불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공덕을 나누어 주십시오.